안녕하세요. 이얼싼 중국어학원 송다영 강사입니다. 여러분, 중국어를 처음 시작하실 때 혹은 오랜만에 중국어를 다시 시작하려고 하실 때 어떤 수업 들어야 할지 많이 고민되실 거예요. 그런 분들께 이얼싼 yes 종합과정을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 간략하게 이얼산의 yes 종합과정이 어떤 수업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언어를 배울 때 제일 중요한 점은 첫째, 말하기에 두려움이 없어야 하고요. 둘째, 말을 정확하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즉, 한 부분에 집중해서 학습을 하기보다는 문법과 회화를 함께 학습해야 더 효과가 크다는 건데요. YES 종합과정은 이러한 언어 학습의 특징을 살려 이열산에서 자체 제작한 중국어 종합교과서로 수업을 합니다. YES 종합과정은 레벨 0단계부터 7단계까지 총 8개의 단계로 구성되어 있어요. 중국어를 처음 학습하시는 분들부터 중국어 고급 과정을 학습하고자 하는 분까지 모두 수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YES 종합과정의 각 단계마다 어떤 내용을 학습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볼까요? 우선 0단계에서는 중국어 학습이 완전 처음인 분들을 대상으로 중국어의 병음과 성조에 대해서 학습을 합니다. 병음과 성조를 정확히 알아야 중국어를 읽을 수가 있는데요. 0단계에서 발음을 확실히 배우셔야 다음 단계부터 중국어를 무리 없이 배울 수 있겠죠. 1, 2단계에서는 기본적으로 첫 만남, 자기소개, 길묻기 등에서 쓸 수 있는 기초 회화 표현법을 배우면서 중국어에 더욱 흥미를 가질 수 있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3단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일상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표현들을 배우는 초급 단계입니다. 3단계까지 마스터하셨다면 원어민 회화나 중국어 자격증 대비반도 수강할 수가 있답니다. 4단계는 초중급반으로 지금까지 배운 문법을 총 정리해서 어법을 마스터하는 단계인데요. 어법을 마스터하면 그만큼 중국어로 좀 더 풍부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4단계까지 학습을 마치셨다면 이제 여러분은 중국어로 의사를 표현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5단계 이상부터는 고급 단계예요. 좀 더 심화된 표현법과 시사 토론 등의 표현까지 배울 수 있으니 이얼싼 yes 과정으로 공부했다는 건 이미 중국어로 의사소통을 할 수 있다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이렇듯 YES 종합과정은 입문 단계의 체계적인 발음 집중 학습을 시작으로 중국어의 구조와 문법의 이해를 통해 중국어의 기초 틀을 갖추는 기초 초급 단계를 거쳐서 자연스러운 생활 중국어를 구사할 수 있는 중고급 단계까지 세분화되어 있어요. YES 종합과정으로 중국어를 배우시는 분께서는 자연스럽게 단계별 중국어를 체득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 중국어 공부 지금까지 어떻게 하셨나요? 무작정 문장을 암기하셨다고요? 이얼싼 yes 종합 과정은 여러분이 중국어를 좀 더 쉽고 효율적으로 배울 수 있도록 중국어의 특징, 체계적인 발음 학습 방법, 의사소통 중심의 말하기 능력 향상에 기초를 두어서 제작됐습니다. 단순한 암기가 아닌 회화와 연관된 각 코너의 무한 반복을 통해 자연스럽게 중국어가 입에서 배어나올 수 있도록 설계됐어요. 학습만으로 중국어를 자연스럽게 말하고 들을 수 있습니다. 중국어가 아직 두려우신가요? 중국어에 자신감을 갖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제부터 저와 함께 yes 종합 과정을 통해 중국어 실력을 업그레이드 해볼까요?